음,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에이아이 투자를 좀 줄일 수 있다. 그 때문에 그러면 이제 엔비디아라든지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실적이 좀 줄 수는 있는 거잖아요, 이제. 이 기대, 기대 예상이 주는 거죠. 예를 들자면 엔비디아는 full valuation을 받고 있을 거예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그러니까 매출액 추정치가 조금 떨어질 수는 있겠죠, 그죠? 떨어지는데 원체 valuation이 쌌기 때문에 더 올라가야 되죠, 한국은. 뭐 완전 피비알이 뭐, 어, 제가 볼 때는 열 배 수준으로 가야 되는데 뭐 사 점 오 정도밖에 안 되는 뭐, 어, 사 점 오도 아니네요. 오늘 사네, 사. 삼 점 팔 정도면 피비알이 엄청 싼 겁니다. 그 제가 볼 때는 미국은 횡보한다. 그 다음에 한국은 코스피는 올라간다. 그런데 미국이 떨어지니까 한국이 조금 조정받고 있다면 저는 이 정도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러니까 역사상 최대 호재가 세 개가 있었어요. 그죠? 뭐지? 하나는? 하나는 음, 에이아이 투자가 이십 년 만에 일어나는 빅테크 투자예요. 지금 일시적으로 과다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빅테크 투자로 인해서 우리나라 에이치비엠이 돈을 왕창 벌고 있고 왕창 벌 것이라는 거냐. 또 한동안은 계속 벌 겁니다. 그죠? 세팅될 때까지. 빅테크들이 원래 보면은 이십 년 동안 그러니까 앞에 부분에 투자하고 뒤에 돈을 다 뽑아내는 구조잖아요. 갈고리를 다 긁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알오이가 높습니다, 걔들. 자, 근데 최대 역사상 최대 호재, 다니, 다시 호재가 오고 있습니다. 뭡니까? 금리 인하라고 그랬잖아요. 대폭 금리 인하라고 그랬잖아요. 여, 미국, 그러니까, 어, 파월 연준 의장님 시대 이제 끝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저도 이제 확인 중에 있는데 삼 개월이냐 내년 오월 이십이일까지. 근데 뭐 트럼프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으니까 삼 개월이 맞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연준 의장님 시대는 끝나고 다음 연준 의장은 누굽니까? 트럼프 대통령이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하는 연준 의장님이세요. 제가 볼 때는 물론 파월 의장님도 임명을 하셨는데 그때는 조금 약간은 대통령 초반이라서 분위기 파악이 좀 늦으셨던 것 같고 이제는 완전히 뭐 스마트하게 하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연준 의장님이 되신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오늘 최대 뉴스는 뭐죠? 예, 그러니까 이거를 투자, 물가를 떨어뜨려야 금리가 내려올 거 아닙니까? 물가가 삼 퍼센트입니다. 연준이 원하는 거는 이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이 퍼센트로 내려와야 된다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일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라고 그러거든요. 어찌됐건 더 내리려면 뭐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시켜버리면 돼. 그럼 또 그 부분만큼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뉴스는 전부 다 종전에 대해서 지금 계속 수용 가능성을 믿는다. 백악관 대변인도 발표했지 않습니까? 자, 대규모 대폭 금리나 화학, 철강, 대폭 이익 급등, 주가 급등을 가져오는 대형 호재가 발생하고 있다.